좋아요와 구독하기. 아, 오늘 3대 남자입니다. 자, 대만 남자 캐릭터 187렙이고요. 신등 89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왁둔이 캐릭터. 보자. 아, 이분도 무투인면인가요? 무투인면 쪽에 사냥을 하고 계세요. 자, 일단 캐릭터 빠르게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구인형 세트 칼전지 하셨군요. 마나 4000. 일단 나쁘지 않고요. 힘 찍고 계시는 건 아니겠죠? 이제 마나를 6000까지는 찍으시고 어차피 원클라 사냥이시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쭉쭉쭉 체력으로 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섞어 좋고요. 일단 풀백 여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방은하 템 세팅이 오져요. 오야, 200렙 202렙인데다 풀테셋에다가 왕후의 팔찌까지 깔끔하죠. 군더더기 없죠. 아하! <laughs> 아니, 또 이상해졌어. 아, 왜 이래 이거 오늘. 아씨, 오늘 또 왜 이래 이거 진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또 방송 프로그램이 말썽을 많이 부리네요. 자, 치우천왕 악령갑 악령면. 다행히 악령면은 아니군요. 야, 치우천왕 악령갑 진짜 오랜만에 본다. 한 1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비호갑옷, 그 다음 마루투구, 기태셋, 음양사 200렙짜리. 얘가 계획차를 대신하고 있다는 거지요. 진꾼에다 맹호. 캐릭터 전반적으로 너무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자, 질문 한번 주막에 가서 장수 한번 보면서 질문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똥손이냐고. 아니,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맹호랩이 좀 낮아요. 맹호랩이 낮긴 해. 근데 그렇다고 3문 두 대를 4, 50초 걸리기에는 각성동방은하가 너무 좋은 딜러인데. 각성동방은하 정도면 진짜 초보들 입장에서는 가장 최강의 딜러거든요. 제가 돈 빼서 써서 죄송해요. 자, 질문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요약을 해드릴게요. 주작 서버 남은 돈 정리하고 해태 서버로 옮겨서 10억 가지고 스타트를 했습니다. 이제 가그나 200렙도 만들었고 3문에도 가봤어요. 계획차 190, 맹호 190으로 3문 터진 역대급 발컨을 선보인 대참사가 <laughs> 발생했기 때문에 원래도 그랬대요. 주작 서버에서. 원래 힘들었는데 3문 잡긴 잡는데 두 부대 40초에서 50초 정도 걸려요. 그래서 지금 무투면 사냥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렇게 두려워하던 3문이 의외로 본진이 안 터지고 잡다 보니까 허탈감 비슷한 것도 있고요. 생각보다 안정적이라서 너무 쉽게 목표 달성을 해버리다 보니까 일종의 거자타임이 온 거죠. 현장에 온 거죠. 무팀의 효율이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거자타임이 오기 시작합니다. 신등 100 찍는 것도 아득하고요. 뚜렷한 목표 없이 그냥 3문 3문 3문만을 바라보니까 열심히 무투인면만 잡다 보니 뭘 해야 될지 앞으로 방향은 어떻게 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스펙으로 3문 입성이 사냥이 될까요? 3문이 이르다면 청랑전 혹은 다른 사냥터. 3문 언제까지 있어야 될까요? 번외질문. 지금 스펙에서 아이템을 더 맞춰야 되는 전반적으로 한번 제가 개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문 한번 잡아보죠. 3문으로 갑시다. 3문 가면서 캐평 해드릴게요. 3문에서 40초 도는 거면은 웬만한 사냥터 다 가겠다. 그만큼 각성동방은하가 CC기까지 갖고 있는다다가 강력해서 그래. 한 번에 빨리 정리하고. 근데 왜 이게 40초 걸리지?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사냥하면 15초 컷까지 나와야 되거든요. 자, 부대 설정 먼저 할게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거기다 혼간지까지 있어가지고 보조 그냥 산문들 수험을 빨리 안 깨지게 하는 용도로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6번, 4번, 3번, 1번, 5번. 동반 어딨죠? 여기 있다. 6번, 그 다음에 나머지 7번 됐네요. 정령 있나? 아! 첫 번째 문제점 발견했다리, 오졌다리, 지렸다리, 와사바리 걸어봤다. 땡겨의 눈을 피해갈 수 없죠. 땡겨는 거의 배관급의 통찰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눈 피해갈 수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뭐가 문제인지. 일단은 물정령이 있으셔야지 좀 원활한 사냥이 되실 겁니다. 더더군다나 원클라 분들은 물정령 더 가지시는 게 좋아요. 물정령의 부재 일단 첫 번째. 물정령이 있으면 자기보다 좀 스펙이 높은 사냥터로 가, 나보다 센 몬스터를 잡을 때는 오히려 사냥 클리어 속도가, 클리어 타임 빨라져요. 왜냐하면 물정령 없으면 몬스터가 흩어지는 속도가 좀 빠르거든요. 그래가지고 몬스터한테 내가 한 방만 얻어맞으면 죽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돼, 유저분들이. 차라리 물정령으로 최대한 못 움직이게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좀 홀딩을 해주고 가서 그냥 한 방에 범위 스킬을 조져버리는 게 나아요. 그게 더 사냥 속도가 더 빠르게 나올 거예요. 물론 나보다 약한 몬스터를 잡을 때는 바람정령을 갖다 넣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염라대왕이라든가, 염라대왕은 물정령 갖다 넣으면 사냥 속도가 오히려 느려지죠. 염라대왕은 말이 안 되고. 도발부 좋네. 일단 잡아보고 얘기를 할게요. 청룡분 있냐고. 청룡부까지는 근데 나중에 청룡부는 산문 사냥할 때는 굳이 청룡부까지는 필요 없고요. 나중에 뭐 돌쇠나 그 이상급 뭐 광원이라든가 이런 데 올라가면서 뭐 기린까지 맞추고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 맞춰도 늦지 않을 것 같아. 청룡부는 지금 당장 사실 뭐 산문에서 딱히 하나 더 맞춘다면 각성 내공 정도 맞춰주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아, 네, 이거 4번으로 뒀나? 오행기를 4번으로 둬야겠다. 6번. 다시 한번. 혼간지가 단축키가 Y였나요? 아씨, 생각을 잘못 걸었어. 이게 내 캐릭이 아니라서 좀 익숙해지는데 몇 판 해봐야 될 것 같아. 아, 순번이 반가워요.
Y. 아니, 아무리 천천히 해도 이게 40초가 나올 수가 없는데. 근데 각성동방은 왜 사정거리 짧아진 것 같죠? 실화야? 아무리 그래도, 아니, 처음 하는 캐릭터라서 버벅된 거 쳐도 20초인데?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왜 40초 걸리셨을까요? 뭐, 그, 왁도님이랑 저랑 사냥이 뭐 다른 점이 있나 한번 보세요. 내가 왜 그랬을까 한번 잘 보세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게 40초 걸릴 수가 없어. 동방하나 이거 사정거리 짧아졌네. 이거 잠수함 패치된 거 아니야? 잠수함 패치된 거 같은데? 뭐야? 이거 사정거리 잠수함 패치했어? 왜 이렇게 짧아졌지? 요런 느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각성동방하나 왜 이렇게 사정거리 짧아졌어? 현택님 반갑습니다. 아니, AK 이거 자꾸 잠수함 패치하지 말라니까 짜증나네 진짜. 아씨. 왜 이렇게 사정거리 짧아? 아, 숨을 박는 위치가 달라서. 아니, 한 2, 3 정도 짧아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뭐지? <clears throat> 엄청 짧아진 것 같은데요? 체감이 확 될 정도로? 자, 요런 식으로 사냥을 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지금 뭐 각성동방하나가 주제가 아니니까 각동방이 딜런 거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계획차는 되도록이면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획차 맞춰주시고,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근데 김유신을 안 맞추셨네요. 패시브 장수들을 다 안 맞추셨는데, 그 김유신 맞추시고 미실에다가 류방까지. 기왕지사 어차피 김유신 맞추러 조선으로 가실 거라면 주막이 있어요? 근데 주막을 안 받나 아까? 나 안 받나? 아, 그냥 돈만 찾아서 받구나. 그러면은 요거. 근데 어차피 원클만 하실 거면 사실 250 음양사 생각하시고 있는 거면 음양사로 그냥 가도 되기는 합니다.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아, 류방이랑 김유신이 다 있네요. 좋고요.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계획차가 언젠가는 한 번쯤 쓰이는 날이 올 수도 있다. 그 정도만 이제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다클라를 한번 돌려보고 싶을 수도 있는 거고. 원클라라고 하더라도 본진으로 테러하는 스킬 때문에 원클라도 뭐 저기 타격장 마법장을 좀 올려야 되는 그런 날이 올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하셔가지고 그래도 괜찮다. 그럼 음양사로 가셔도 큰 지장은 없을 거예요. 원클라시니까. 그렇구요. 장수조합 일단은 김유신에다가 각성내공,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각성내공을 원클라 분들은 정말로 좀 활용을 해주시면은 크게 좋을 겁니다. 아마 사냥터 스펙 자체가 많이 낮아질 거예요. 각성내공 하나 있고 없고가 클리어 타임도 차이가 많이 나, 여기서. 각성내공 같은 경우에 그렇고요. 물정령까지 넣어주시면서 이제 각성내공이 나오면 그때 청룡부 맞추고, 아까 이제 각성내공에다 페르난도 조합해가지고 뭐 갱내로 청룡부를 신수부를 터트린다든가 그런 사냥법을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런 조합. 그리고 아이템은 더 이상은 맞춰야 될 거는 크게 없습니다. 풀테스 한 벌이 이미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도 뭐 기태셋은 다 차고 있거든요. 이 정도면 됐어요. 이 정도면 됐어. 어차피 더더군다나 원클이잖아요. 다른 데다 돈 쓰지 마세요. 돈 쓰지 마시고 이제 최대한 빠르게 사천왕으로 넘어가시게끔 돈을 모아주시는 게 이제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각성동방이나 딜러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얘가 이게 아무리 봐도 이게 사정거리가 짧아진 것 같은데? 원래 가그나 사정거리 되게 길었죠. 그죠? 여러분들. 한두 칸 정도 좀 짧아진 것 같다고. 아니 이거 잠수함 패치한 거 아니야 이거? 원래 계획보다 짧지 않았냐고? 이따 영상을 방종하고 한번 봐야겠다 나도. 좀 이상해요 지금. 근데 이게 뭐 그냥 느낌으로만 본 거라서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3번 질문. 3문은 언제까지 있어야 되고 이후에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3문은 기린이 나오기 전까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원클라시다 보니까는 조금 사냥터의 선택지가 다클라보다 넓어질 수는 있어요. 뭐 근원캐기라든가, 근원캐기도 괜찮고, 또 추가적으로 뭐 있을까? 원클라 분들은 부창이나 칠지도 같은 거 맞추셔가지고, 칠지도보단 부창이 낫겠죠. 아무래도 대판매, 그 payback이 되니까, 재판매가 되는 거니까. 재판매를 하셔가지고 할 수 있는 부창을 사셔가지고 광원을 잡는 분들도 있어요. 본캐릭을 이용해서. 광계혼돈이라고 체력 30만 달이 있거든요. 더더구나 요즘처럼 각성내공이 나온 시점에서는 아마 더 잡기 쉬워졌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환수들 활용해서 그런 것도 한번 영상도 많이 찾아보시고요. 그래서 기린 가기 전까지 이제 본캐릭터 부창 대남 또는 개조 봉황비조 또는 개조 뇌전차, 요런 애들을 이용해가지고 좀 더 강력한 상위 사냥터들도 노려볼만 합니다.